안녕하세요. 오늘은 톤 커뮤니티에서 직접 이 생태계 지원을 받고 이 글로벌 결제를 지원하려고 하는 프로젝트 룬코인 네트워크 프리세일 관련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프리세일 같은 경우에는 항상 high risk high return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인지하시고 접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영상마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프리세일 같은 경우에 대박을 노릴 수는 있지만 그래도 리스크가 다분하다라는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톤 커뮤니티에서 직접 올린 글에 있는 이 roundup에 올라간 종목 중 하나인데요. 이 톤 커뮤니티는 1000만 명의 공식 채널입니다. 공식 채널에 올라온 프로젝트인 만큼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럼 홈페이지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직 프리세일이 시작되지 않았고 정말 먼저 영상을 보신 분들은 그 초기에 시작과 동시에 초기에 진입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 중 하나인데요. 우선 19시간 55분, 즉 20시간 뒤에 영상 촬영 기준 20시간 뒤에 시작되는 이 프로젝트인데 이 프리세일 첫 블록에서 제일 저렴한 가격에 참여하실 수 있는 기회여서 영상으로 먼저 빠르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 소프트 캡 같은 경우에는 100만 달러, 100만 USDT고 지원 통화는 BNB, 이더리움, USDC, USDT, 톤 이렇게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의 강점이라고 하면은 이 홈페이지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블록체인 생태계 관련해서 브릿지, 통합, 커뮤니티 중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생태계의 지원과 보안 감사가 완료되었고 보안 감사 부분은 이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파이올프에서 이 audit을 진행해가지고 감사는 완료되었다. 그리고 사용자가 활성화된 애플리케이션을 보유하고 있고 최소 구매 제한이 없어서 정말 적은 금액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또 프리세일 같은 경우에는 이 라운드가 지날 때마다 가격이 올라가는 구조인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초기에 참여할 수 있어서 저렴하게 참여가 가능하다. 그리고 보시면은 프리세일 이후에 토큰 배포가 나오고 거래소, 그리고 마케팅, 그리고 성장, 분석 이렇게 로드맵이 짜여 있는데 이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페이지 3에서는 타겟팅, 그리고 사용자 더 확장을 위한 이런 부분들, 그리고 분석, 피드백, 유틸리티 강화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메타마스크 또는 톤키퍼를 홈페이지에서 연결하신 다음에 지갑에 있는 자금으로 구매, transaction을 남기시면 구매가 완료가 되는데요. 이게 간단한 참여 방법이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프리세일을 다 참여하실 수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댓글 혹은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질문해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질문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 눌러보시면은 지금처럼 다 보실 수 있는데요. 프리세일 이후 가격이 오르는 이유, 이 프리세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VC들이 투자를 진행하지 않기 때문에 VC 라운드 더 저렴한 이 VC들, 투자 업체들이 가져가는, 기관들이 가져가는 그런 토큰이 많지 않기 때문에 혹은 없기 때문에 이 프리세일 기준에서 가격 상승이 더 유의미하게 일어난다라는 장점이 있고, 프리세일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VC가 없어서 보장받지 못하는 종목들도 많기 때문에 리스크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판매되지 않은 이 토큰은 개발 그리고 인센티브 이쪽에 집중하기 위해서 소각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다 팔리지 않는 것이 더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는 그런 양날의 검이라고 해야 할지 이런 장단점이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또 보시면 무료 마이닝, 룬 획득, 그리고 보상 증대, 커뮤니티 혜택, 이렇게 플랫폼 내에서도 이미 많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앱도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실행해 보시고 이 프리세일 참여를 결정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참여 방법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상단에 지갑 연결 버튼 누르시고 원하는 금액 입력하시면은 내가 몇 개의 룬을 받을 수 있는지 여기에 표기가 되고 여기에 transaction 만드는 버튼이 활성화될 텐데요. 이 활성화된 버튼을 누르시면 transaction을 만들어낼 수 있고 참여가 바로 진행이 됩니다. 공식 SNS와 이 백서 또한 이 홈페이지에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공해드리는 링크를 통해서 이 홈페이지 들어오시고 관련 정보 한 번 더 보시고 나서 프리세일 참여 결정 여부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종류들은 정말 조금 조금씩 여러 프로젝트에 뿌려두는 것이 좋은데요. 어떤 종목에서 갑자기 수십 배, 수백 배까지 상승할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꾸준히 여러 가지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프리세일 같은 경우에는 항상 제가 말씀드립니다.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투자 자체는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하셔야 된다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 영상은 참고자료로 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덧붙여서 한 번씩 더 확인하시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톤에서 직접 지원하고 있는 이 룬 네트워크 관련된 프리세일 관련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